이제 고론 마을로 갑시다. 올딘 지방 데스 마운틴으로 갑시다. 출격합시다. 이렇게 걸리적거리냐? 이어폰이. 인파의 전투 스타일이 좋아, 개인적으로는.
デスマウ
데스 마운틴 중턱의 고론시티에 살고 있는 고론족.
暮らすゴロン族。岩のように巨大な体を火山
바위처럼 단단하고 거대한 몸을 가진 화산의 백성들이다.
あらゆる
온갖 충격을 방어하는 수호의 힘을 가진 고론족의 호걸 다르케르는 그 능력을 인정받아 화염의 신수 바루다니아의 조종자로 선발되었다.
の力をける。その力を買われ、炎の神ルーダニ選び
도마뱀같이 생겼어.
ゼルダ
젤다는 링크와 함께 하이랄의 사졸로서 고론시티에 방문하여 다르케르에게 조종자가 되어줄 것을 부탁하는데, 갑시다.
リンクたちゴロンシティ依頼。
저 대사가 나오는 사이에 로딩을 하나봐. 쾌적하게 바로 시작할 수 있게.
タルケル様は頼まれた
다르케르님은 한번 부탁받은 일은 절대 거절하지 않아.
喜ん でやらせてもらうぜ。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도록 하지. 고론의 호걸 다르케르. 음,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는데,
だが一つだけ問題。実は
사실은 그 신수 말이야.
厄介 なことになって
그게 좀 귀찮게 돼서 말이지.
今ルーダニアはマウンテンの上にある。
루다니아는 지금 데스 마운틴 위에 있어. 요즘은 이상하게 산에 몬스터가 늘어서 말이지.
真珠のとこ
신수 근처까지 가는 것만 해도 고생이야.
だがまあ
그래도 뭐,
おめえらならなしでまた。
너희들이라면 발목을 잡지는 않겠지.
あの、
그 말은 아무튼간에 데스 마운틴에 가보는 걸로 하자고.
とにかくマウンテン
그래, 가보자고. 오, 바로 스타트인가? 도착했어. 이제 오르기만 하면 돼. 응원하러 온 녀석들이 있을 텐데. 몬스터가 공격하고 있어 고로. 모리블린들이 남쪽 채굴장을 습격해왔다. 몬스터가 습격했다고? 그럼 못 오겠군. 미안하지만 등산도 잠시 중시야, 중지야. 새로운 뭐 고론 대장을 지원한다. 저 모리블린을 잡음으로써. 그럽시다. 아, 스마슈!
모리블린을 쓰러뜨렸다. 제법인걸! 내 보는 눈은 틀리지 않았던 것 같군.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 아, 한 마리가 더 있구나. 빅점프가 아니라 벽점프네. 벽 있는 데서 점프를 해가지고 패러세일로 쟤를 뛰어넘어서 빈틈을 노리는 식의 전투가 가능한 그런 기능인가 봅니다. 잡았고 모리 한 건 해결! 남쪽 채굴향을, 채굴장을 침공하기 시작했다. 지원군인가 각자의 역할을 나눠서 몬스터를 요격하도록 하지. 거점을 임파를 가운데로 보내고, 그리고 다르케르를 저기로 보냅시다. 그럼 내가 오른쪽 아래를 해결할 때쯤에 쟤들이 이동을 많이 했겠지. 걔들로 캐릭터를 바꿔서 내가 지원을 하는 걸로 하는 거죠. 화산탄 발생! 화산탄이 무엇일까? 어이쿠, 나는 괜찮지만 너희는 조심하라고. 상황을 보아하니 남쪽에는 내가 가는 게 좋겠군. 내가 가고 있는데? 와, 이게 화산탄이구나. 이래서 다르케르를 사용해서 여기를 가는 게 쉽다고 한 것이었어. 아무튼 지나왔어요. 안 맞고 왔어요. 다행히. 오, 잡았습니다. 거점을 제압했고, 이제 임파? 임파를 사용해서 또 거점을 제압하자고. 얼마 남지 않았고, 점프를 통해서 녹여가지고 스매시 마무리. 좋았고, 이제, 이제 얘가 다르케르가 마무리를 할 수 있겠죠? 아이코, 자식들. 제트알 강공격으로 만들어낸 마그마의 힘 각성. 어디로 가야 되는 거냐? 이거 가는 게 맞아? 어, 이리로 올라가는 거구나. 오케이. 좋다. 이거 이동하면서 공격할 수 있네. 엑스길이 아, 소닉 공격을 할 수 있다. 어, 근데 피가 많이 달았어. 필살기로 마무리를 합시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때려야 돼. 마무리. 몰려오던 몬스터들은 대충 처리를 했구만. Good good. 몬스터들이 다시 나타났어요. 몬스터가 또! 정말 끈질긴 녀석들이구만. 이번에 그거는 무엇이냐. 와, 이번에 화산탄에 맞아버렸어. 몬스터들을 쓰러뜨려라. 어, 다르니아가 있는, 다르케르가 있는 곳이 이구나, 길이.
그래서 나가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쪽 길이 아니고 반대쪽 길입니다. 거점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쪽으로 가면은 구구구궁 구구구궁. <laughs> 돌덩이다, 돌덩이야. 마그로 피해. 마그마 활성화. 피해. 러쉬. 주먹을 미리 해놓고, 지금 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듯 조금 신중하게 싸우는 겁니다. 아이코 아프다. 마그마 활성화는 뭐냐? 솔직히 마그마 활성화가 뭘 하는 기능인지 잘 모르겠어. 피해. 아씨, 회복, 회복템이 없냐 왜? <coughs> 스매시. 안 맞고 깨야 돼. 스매시. 끝낼 것 같다. 아, 힘겨웠다. 마음대로 할 수는 없을걸. 좋았어. 뭔가를 많이 얻었습니다. 마저 데스 마운틴에 올라가 볼까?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이제 저기로. 오케이. 그러면은
かしこまりました。
<coughs> 아니, 사에 들린 것 같아요. 사례가 들렸습니다. 저는 쉽게 감기에 걸리는 타입은 아닙니다. 그렇죠. 이렇게 더운 지역에서 감기에 걸릴 순 없지. 와씨, 뭐냐, 어떤. 아따, 멀다. 화염물이 불림. 개 무시하고 이쪽으로 돌아서 됐어. 온천이야. 피로 회복 효과가 있다고? 칼길이 보니 조금 쉬었다 가는 게 어때? 그래서 피 회복 같은 걸 할 수 있다. 그래, 고론족 하면 온천이지. 있으면은 피가 차네. Good good, 피가 찼습니다. 강적들도 아닌데. 피해, 피해. 화염 무리 불린 두 마리가 있구만. 얘들은 잡아야 될 것 같다. 아닌가? 안 잡아도 되는구나. 안 잡아도 되는데. 아니구나. 일단 쓰러뜨린다가 미션으로 떴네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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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clears throat> 인회수 하고 하고 뒤에서 피해, 피해. 제가 금속검을 들고 있길래 마그넷을 쓴 거였는데 뒤에 있던 쇠 상자를 들어버렸어. 좋아, 마무리를 해버렸다. 다리는 나한테 맡겨둬. 에이, 오, 파워풀, 초강력. 어? 아, 다르케르 피 없어. 너는 온천에서 회복 왜 안 하고 오냐? <laughs> 온천에서 회복 좀 하고 오지. 데스마운틴에 오른다. 골라라. 새끼 마그록 같은 게, 마그마록 같은 게 나왔어. 마그록 일행이 나타났다. 일행이라는 걸 보니까 여러 마리인가 봐. 아, 파이어 위즈로브를 포함. 마그록과 아이들. 뭘 맞은 거지 너? 뭘 맞았고. 얼음물이 불린 일행이 나타나 남쪽 제공장을 당하기 시작했는데, 아마 근데 이쪽을 보스들을 다 잡으면은 끝날 거야. 아씨, 안 보여. 안 보여! 역시 이제 파이어 위즈로브는 잡았고, 이제 마그록만 잡으면 됩니다. 됐다! 스매시가 가능해졌어. 빠샤! 링크, 여러가지로 고맙다. 너 좀 마음에 들었어. 인파가 다 잡았는데 링크를 칭찬해? 이 다르케님이 등을 맡기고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는 남자다. 좋아, 링크. 오늘부터 너는 내 친구야. 잘 부탁해, 친구. 알았어. 고론의 호걸 다르케르 종료. 이게 또 신수 미션 같은 게 하나 생기지 않을까 싶네요. 아까처럼.
딴딴. 오, 보고 또 봐도 엄청나게 크단 말이지.
改めて見るととんでもねえで かさん
오, 제가 살리나 보다.
ぶっつけ
갑자기 실전이라니.
腕が
몸이 근질근질하구만. 신수 바루다냐. Y를 누르면 지면을 짓밟아서 주변의 적을 공격할 수 있어. 고로. 갑자기 고로족 말투로 얘기를 하는 거냐. Y로 짓밟아서 공격. 이번에 뭐 자이로 이런 걸 쓰는 건 아닌가 봐요. 원래 얘도 입 꽉 벌려가지고 레이저 같은 거 쏘, 썼던 것 같은데. 강력해 보인다. 아, 자이로 맞네. 컨트롤러 또는 본체를 조작하고 싶은 위치에 두고 A를 눌러주세요. 가보자. 으허, 짓밟기, Y로 짓밟기, R로 마그마탄. 아까는 얼음탄이었고. 와우, 강하다. 마그마의 비. R, 제트알로 마그마의 비를 할 수 있네요. 와, 이게 마그마의 비예요. L로 카운터를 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나중에 공격을 하는 좀 거대 세력 같은 게 나타났을 때 쓰는 그런 시야. 와, 아까 얼음탄에 비해서 마그마탄이 엄청나게 강하네. 와우, 와우, 호쾌해. 역시 오른쪽 파워풀한 호쾌한 공격. 와우, 어, 다 쓸어버리네. 엄청나네. 엄청 강력하네. 자, 끝에 제트알을 길게 눌러 조준해서 마그마의 비. 와우, 쩐다 쩔어. 진짜 어떻게 이걸 가지고 전쟁에서 질 수가 있지? 와, 마그록이 잔뜩 나타났어. 여기서 필살기를 한번 쓰는 게 좋겠지? 근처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마그마의 비로 한번 날려주고, 그 다음에 탄을 쏘면서 어디에 나왔지? 아, 저기 있구나. 오케이.
잡았다. 좋았어. 대충 이런 거다. 루다니아 승차감이 꽤나 마음에 드는데. 정말 마음에 들었다. 훌륭한 승차감이었어. 전차 같은 탑승감.
いや、いきなりでも意外となんとかなるもんだな。
야, 갑작스럽긴 했지만 의외로 어떻게든 되는구나.
おめえも大活躍だったな、相棒。
너도 엄청난 활약이었어, 친구. <laughs> 부셔버리네, 등을.
で、ルダニアの要の話だが、
그래서 루다니아의 조종자가 되어달라는 이야기 말인데, 뭐, 이 다르케르님한테 맡겨두라고.
ダルケル様に任せておけ。
ありがとう、ダルケル。
고마워요, 다르케르.
おうよ、俺たちで厄災ガノ ンに一預かってやろうぜ。
그래, 우리가 재앙가논한테 아주 크게 한 방 먹여주자고. 헤헤헤.
おう、戦った
아, 그렇지. 싸운 다음에는 배가 고프잖아.
いいもんを用意し てやるぜ。
좋은 걸 준비해뒀어. 쟤들은 돌 먹지 않나?
俺様とっておきの特上老水輪だ。
<laughs> 돌을 먹으래.
へへ、だろう。
맛있겠지? 같이 먹자, 친구.
一緒に食おうぜ、相棒。
돌을 어떻게 먹으라고? 먹을 수 있냐, 너? 헐, 대박.
ああ、すまんすまん。
진짜 먹네? <laughs> 대박.
姫様も用意しとくんだったな。
이 다 빠질 것 같은데? 완전 다 작살날 것 같아.
次会った時には最
다음 볼 때는 최고로 맛있는 파이를 준비해둘게.
あ、ありがとう。
고맙습니다. 어, 링크는 굉장히 강력하다. 바위를 마다않지 않고 씹어먹어버리네. 고론족의 이야기도 끝났고, 이제 다르케르 고론의 호걸, 온갖 충격을 방어하는 수호의 힘을 가진 고론의 호걸, 그 능력을 인정받아 신수파 루다니아의 조종자가 되었다. 고향 데스마운틴을 사랑하는 시원시원한 성격의 전사. 리토를 이제 다음에 합시다.